나가는 삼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쥐띠하고 용띠하고 잔나비띠의 삼띠를 봤을 때 나가는 삼재의 용띠분들이 가장 안 좋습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서당입니다.
네, 자, 이번 시간에는 용띠분들입니다.
네.
네, 그래서 이 용띠분들이 운세가 과연 어떻게 될지 한번 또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리 용띠분들이요, 24년도 갑진년 용해고요. 또 용띠이신 분들은 나가는 삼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쥐띠다, 용띠다, 잔나비띠가 삼재잖아요.
네,
근데 우리 용띠분들이 나가는 삼재에 있어서요, 조심하셔야 할 것은 뭐냐면은, 원래 용띠분들은 재물은 갖고 사세요.
네,
용띠분들이 재물이 뭐 돈이 뭐 현금이라고 꼭 돈이 있는 게 아니라 뭐 건물이 됐다던가 땅이 됐다던가 이렇게 현금화가 될 수 있는 재물을 갖고 있는 분들이 용띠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 용띠분들이 재물복은 있는데 굴곡이 좀 있어요. 좋고 나쁨이 좋을 때는 한도 끝도 없이 좋은 게 있고 나쁠 때는 또 툭 떨어진다 이거야. 좋을 때는 올라가지만 내려올 때도 탁 떨어진다고 해서 굴곡이 심하다고 그러는데, 우리 갑진년 용해에 또 용이시고 그리고 삼재, 나가는 삼재입니다. 근데 우리 용띠분들이 올해 조심하실 것은 금전적으로 사기라던가 그리고 이제 화재, 집안에 화재가 됐다.
네,
그러니까 화재라는 것은요, 내가 있는 위치에서 그냥 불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 용띠분들이 금전적으로는 뭐 내가 갖고 있는 거를 가 있어도 사고 파는 거에 있어서 돌담길도 두들기자 사기를 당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내 주변이라던가 모든 거에 있는 위치에서 화재가 자꾸 보여요. 그래서 우리 용띠분들은 제가 항상 하는 말이지만 한 해에 큰 용이 또 버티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나가는 삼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쥐띠하고 용띠하고 잔나비띠의 삼띠를 봤을 때 나가는 삼재의 용띠분들이 가장 안 좋습니다.
네,
그래서 재물로도 파손이 될 수 있고 사기도 당할 수 있으니까 갑진년 한 해에는요, 금전 쪽으로 조심하시고 불 쪽으로 뭐 내가 화재가 안 나면은 뭐 물로 튄다고 해도 어쨌든 불로 인해서 디는 거 화상이잖아.
네, 네, 네.
그러니까 이런 것 쪽을 조금 조심하십시오. 우리 갑진년에는 우리 용띠분들은 좀 그거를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갑진. 네.
그리고 금전 쪽으로 있을 때에는 갑진년에는 내가 투자를 한다라던가 내가 있는 돈을 늘피지는 마십시오.
네. 네.
그냥 현상 유지하는 것이 갑진년에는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용띠분들 자제분들이라던가 그때는 갑진년에 뭐 돈을 달라고 한다라던가 아니면 이제 내가 나이가 있고 이래서 뭐 재산을 분배한다라던가 아니면 내가 돈이 있다고 해서 좀 준다라는 것이 있어도요, 올해는 조금 보류하십시오.
네.
내가 자식한테 돈을 줘도 그 자식이 그 돈을 갖고 활용을 못해. 그냥 주면은 그 동시에 나가는 돈이기 때문에 그 돈을 준다라는 의미가 없습니다.
네.
그리고 물건을 산다고 해도 우리가 건물을 산다고 해서 그거를 나중에 길게 봤을 때 덕이 돼야 되는데 이득이 있어야 되는데 이득이 되지 않은 문서입니다. 그래서 용띠분들은 문서에 있어서도 조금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우리 같은 선생님들하고 좀 상담도 하시고 나가는 삼재는 꼭 하셔야 합니다. 금전의 사기다, 화재다. 화재라는 건 아까 얘기한 것처럼 내가 불로나 뭐 이렇게 다칠 수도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삼재매금에 나가는 삼재에서 용띠분들이 치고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조심하셔갖고 삼재매금 또 풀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삼재라는 자체는 새 띠가 3년 동안 8가지 풍파다, 재앙이 올 수 있다라는 것 때문에 삼재 팔란이라고 합니다. 이와 같이 그래서 들어오는 삼재, 묶는 삼재 나갔듯이 나가는 삼재에도 꼭 풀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일단 용띠분들 좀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조금 조심해야 될 게 많은 운세가 나왔는데, 그래도 용띠분들 희망을 가져볼 부분은 좀 없을까요?
그러지. 근데 용띠분들은 또 희망을 가져볼게요.
네.
어떡할까요? 그랬잖아.
네.
근데 내가 딱 특별하게 나오는 말이 없어. 그 대신 또 여기서 뭐 좋은 말은 아니에요.
네.
우리 저기 사업하시는 분들도 쉽게 말해서 뭐 이제 자재라던가 뭐 이런 거를 잊어버릴 수가 있어. 그래서 오히려 양집은 좋은 게 없습니까? 하고 물어봐도 내 입에서는 좋은 말이 안 나와. <laughs> 그래서 내가 이제 회사를 뭐 공장을 하고 있거나 뭐 납품을 하고 있는 모든 면에서 내가 그게 손실이다, 분실이다, 뭐 그걸 옮기는 과정에서도 파손이 될 수가 있고, 그러니까 조금 이렇게 잃어버리고 나가는 형국이야.
네.
그래서 금전적으로 내가 누군가를 자식을 주고 뭐를 산다고 해도 들어오는 형국이 아니란 말이야. 그래서 사는 게 있으면 좀 내년으로 미루시고, 그리고 조금 이렇게 자중하셔야 된다고 들어와. 내가 항상 보면 유튜브를 볼 때 좀 답답한 게 들어오면 벌써 내 말과 표정이 달라져. <laughs>
알겠습니다. 어쨌든 뭐 용띠분들 지금 안 좋다고 해서 평생 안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잠깐 나가는 삼재 때, 응.
네, 이 1년 한 해 또 조금 조심하시면 그 다음에는 더 좋은 운세가 기다리고 있을 수도 있는 거고요.
그죠? 용띠분들, 용해고, 삼재고, 그래서 조심하라고 그러는 거야.
네.
하늘에 큰 용이 버티고 있고, 그 다음에 용띠야. 그리고 용띠분들은 뭐라 그럴까, 땅에서도 그러니까 바다에도 있을 수 있지만 또 하늘을 날 수가 있잖아. 그래서 굴곡이 좋을 때는 올라가는 거고 내려올 때는 툭 떨어지는 거야. 그래서 변수가 있을 때는 크게 변수가 있고 좋을 때는 또 크게 좋을 수가 있다라는 말이야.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용띠분들 힘내시라고 응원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이제 뭐 용띠분들 갑진년에는 또 계획하고 있었던 것도 있을 거고요. 또 이렇게 좀 부풀어 있을 수가 있는데 그냥 갑진년 새해에는 그냥 자중한다 생각하시고 그냥 25년도 다음 해를 위해서 화이팅 합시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